기하 영역 첫 시간입니다. 두 점 사이의 거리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. 먼저 교과서 백팔 페이지에 수직선 위의 두 점입니다. 두 점이 수직선 위에 있을 때의 경우입니다. 어, A가 왼쪽, B가 오른쪽에 있을 때 오른쪽에 엑스 투에서 왼쪽에 엑스 원을 빼주시면은 그 거리를 쉽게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. 반대로 A가 오른쪽에 있고 B가 왼쪽에 있을 수도 있는데 같은 원리로 오른쪽에 엑스 원에서 왼쪽에 엑스 투를 빼주시면은 그 거리를 쉽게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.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중학교에서 학습을 하신 내용입니다. 두 경우를 모두 한꺼번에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절대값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수직선 위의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절대값을 이용해가지고 구하실 수가 있었습니다. 교과서 백팔 페이지의 문제 일 번, 괄호 일 번 함께 풀어보겠습니다. 수직선 위에 두 점이 있습니다. A는 이, B는 오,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방법은 바로 절대값을 이용하면 쉽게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. 어, 이에서 오를 빼건 오에서 이를 빼건 절대값은 부호를 양수로 바꾸어 주기 때문에 어디에서 어디를 빼건 상관이 없습니다. 따라서 두 점 에이비 사이의 거리는 삼, 이렇게 간단하게 쉽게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.